뭐 문제 있는 건데?
그러게.
게임 실행하니까 튕겨버리네.
어? 아, 여기 베릴 있는데.
핑 찍어놔.
아, 찍어놨어.
들어가고 있어. 들어가고 있어.
근처야?
음. 아이씨, 이게 뭐야.
왜?
졸라 많이 해놨네.
귀여워?
아이고, 페이지 오는구나. 조졌네. 여기가 빼공이야, 여보.
빼공?
음.
아,
일 번 사람.
여기 에이스도 있다.
괜찮아.
어. 라그 필요해?
아, 나 파츠 다 필요해, 지금.
아, 라그 주웠어요.
네. 일 번 쟤 혼자 하나? 혼자만 뜨네? 플레이어가. 여기 아무도 안 내렸다고?
응, 여기까지 안 왔어. 여기 좀 땡겨야
이 번 사람. 아, 렉 걸린다. 아.
돼가지고.
차구에, 야, 아니. 아이씨, 차가 젠이 안 됐네? 아, 차 있다. 일 번 핑. 이쪽으로 와.
음, 네.
일 번, 이 번 사람. 우리가 몇 번인지 모르겠네. 아, 맵 깨져 보인다.
아이고.
기억, 기억나게끔 움직여야겠다. 여기가 아니네. 이쪽으로 가면. 일 번 두 명 이상이네. <clears throat> 야, 뭐 반, 반토막이 났어 벌써?
나왔당.
음,
아, 레드 먹었나 보네.
음. 야, 팔백 있다, 일로 와봐.
아, 아.
핑에 팔백 있을 거야.
네. 우와. 육백 끼고 있었는데. 난 대탄하고 수직 있어야 되는데.
수직은 내가 줄 수 있어. 라그 주면.
음,
내가 남아, 그게.
네.
일로와.
음흠. 마실 거 충분해?
응. 아, 아니.
라그 먹고.
엄지를 버려.
어.
경박사를 했다. 아우생인데. 내가 잘 넣을 수 있을까?
응.
내가 잘 넣을 수 있을까? 아. 나 남자야.
음, 음, 음.
아, 잠깐만, 어디 가, 어디 가, 어디 가. 아, 까까가 무거워가지고 오른쪽 쏠렸어요. 데일리 미션 뭐지? 차 타이어 일에 십 미터. 주사기 두 개?
주사기 못 봤는데. 아,
아, 밖에 터트리래서.
아.
미션. 바로 터트려버리지.
<laughs> 자, 잘했죠.
불안까지 하고 댕기네. 이 새끼들 어디 있나? 아, 자기장이 비행기가 밀타까지 땡겼구나, 이 새끼들.
어, 이, 나, 우리 쪽에는 안 내렸어.
뱃소리. 여기 가보자. 여기 가보자.
네.
뭐야, 여보, 다리 스타킹 뭐야?
원래 있었는데?
뭐야, 저 스타킹 왜 이렇게 섹시해, 오늘따라.
<laughs>
어, 저기 집 이 층으로 들어가자. 안 되겠다. 저 침대 하나 있거든.
아, 아. <laughs>
<laughs>
이 번인가 본데, 총소리? 어?
십 미터. 나 저거 킬, 킬 좀 할게.
네.
거기 있는 거 봤어. 빨리 와. 나와. 우리 삼 번, 일 번, 이 번 사람.
이대로 픽 쓰러지는 거 개웃기네. <laughs>
이 번 애들이 여기 있다고?
아까 앞에서 총소리 났는데 킬 로그 올라왔어.
아, 앞에 소리
아.
아싸. 어, 씨, 막 괴롭혀볼까? 저기 있다.
오, 저기 있다.
한 대. 두 대. 세웠다. 일 번 핑 세웠다, 일 번 핑. 여기 있어봐.
음. 응, 응.
나 오른쪽 감아줄게. 여기까지 와. 일 번 핑까지 와, 여보. 이 번 쟤 하나인가?
저기,
아, 치크 패드 있으면 잡은 건데, 씨. 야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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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저기,
여기 한 대. 필. 얘, 얘 봇 같은데? 얘인가? 아, 봇이네. 집 안에 있다, 아직.
어, 저쪽 어디냐?
집 안에, 집 안에, 여기, 여기.
냉.
어, 싸운데, 여기서? 너무 쏘는 거야?
아니? 어, 나 쏜다.
어. 숨어봐.
일 층에 있어.
음. 어차피, 어차피 이 새끼는 나와야 돼.
창문 쪽? 음. <clears throat>
이 층으로.
음.
이거 이 새끼 차 탈 것 같은데, 바로 오토바이. 긁어봐야겠다. 이 층에서 시야 놓쳤고.
어, 내 쪽 창, 창문 이 층.
걔 각이 안 나와. 옥상 갔네. 옥상에서 여보 쳐다본다.
그래? 난 안 보여.
음. 내밀지 마.
음. <laughs>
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 한 판 하고 바로 갈 거야. 십 분 남았어.
우리도 자기장.
괜찮아. 삼 페이지 다 도착해도 안 아파. 사 페이지부터 아파.
아,
이 새끼가 오토바이를 어디다 놨지? 아직 안 나왔거든?
음.
여보가 뒤로 살짝 빼는 척 해볼래? 이렇게 뒤로. 얘 안, 시 안 보이게끔 뛰어봐. 차는 갖고 와야 돼. 오토바이. 오토바이 갖고 여, 여기 여기 숨어 있어봐. 일 번.
알겠어. <clears throat> 오토바이 쳐.
아직 옥상에 있어. 아직 옥상에 있어.
아, 오토바이 여기.
음. 이 새끼 안 나오네? 굉장한 쫄보구만.
<laughs> 언제 버틸라고 이놈.
이건 도착하면 아픈데? 안 나와. 오토바이 타고 있어.
봇, 음.
이 새끼 잡고 바로 나 데리러 와야 돼. 이게 뭐지?
그냥 봇, 봇 아니야?
아니야, 사람이야.
봇, 그래?
어.
<clears throat>
봇은 그거 안 타잖아, 차.
아, 맞네.
탄다. 간다. 글로 간다, 이거.
아,
나 데리러 와. 놓쳤거든?
오케이.
끈질길지. 바로 내려. 컨트롤 E 눌러, 컨트롤 E. 갈 수 있나? 나 팔 초인데? 잠깐만, 아파. 아, 흥민이가 안 돼.
뭐? 보급? <laughs> 같이 넘어지는 거 개웃기다.
피부공, 피부공. 뭐야? 앞에 막 십사, 사람.
나 저거 먹음.
여기 있다. 일 번 핑. 아, 보시네. 일 번 핑. 민경이 소음기구나. 네? 누구세요, 너? 일 번 핑에 있고.
오, 개 아픈데? 일단 좀 들어가서.
왼쪽 차 진행했거든? 우리, 우리 여기 써야 돼, 일 번 핑.
아,
따라와봐. 왼쪽 차 진행했고, 일 번 핑까지 가야 되고. 앞에 보는 잡았어.
음.
어디지, 시체가? 여긴가? 여기, 아, 여기 있다. 왼쪽 차가 저기로 내려갔는데? 근데 일 번 애들이 많아. 인원이.
아,
보탄 하나 맞고 얘네 네 명에,
음,
어, 왼쪽, 오른쪽 핑 뭐야? 차소리. 여기 핑. 온다, 온다. 보고먹으러 온다. 뭐야, 감자. 여기, 여기.
음. 차 확인.
어, 이번에 하나 눕혔다. 아, 이거 도와줘야 돼, 가야 돼.
저 잡아?
어, 잡아, 잡아. 쏘는 거, 쏘는 거 다 쏴.
바위 뒤.
여기 핑. 일 번 핑도.
어.
일 번 핑 하나, 이 번 핑 하나. 이 번 핑이 아마 둘이야.
이번 핑에 둘.
얘네 적이야, 서로.
어, 아, 여기서 자리 안 나오네.
너 바위에 있다고?
음, 바위 뒤쪽으로 갔어. 차에서 내려서.
걔 한 대. 이 번 핑 한 대 맞춰놨고. <clears throat> 일 번 핑 그대로 하나.
음, 씨, 각이 안 나오는데?
괜찮니? 괜찮아. 얘 필. 아, 이걸 진현아. 아, 치크 패드가 없어서, 씨. 자기장 우리 거.
여기 염, 염, 이쪽, 연막.
연막이 안에 있어.
어, 하나 봤어.
어, 일 번 핑에도 있고, 이 번 핑 바위도 있고.
네.
이 새끼 아직도 바위 여기 있잖아. 인원수가 안 맞는데? 얘네 세 명, 우리 두 명. 하나 어딨어?
이쪽으로 갔어, 연막에서.
왼쪽 차 뭐야, 방금? 아닌가?
어, 머리 살짝만. 머리 살짝만.
이번에 일 번 눕혔는데? 어디 눕힌 거지? 여기 눕힌 건가? 이거 이러면 저 이 번 애가 힘센데? 애들 다 저기 있네, 여보.
어디, 바위 내 핑에?
여기 기절. 이 번 핑 하나랑 이, 이쪽에 하나.
어,
이 번 핑 하나, 이쪽에 하나 끝.
한, 네.
일 번 핑 애가 어딘지 모르겠네.
어, 여기 둘. 서로 싸운다.
아웃, 아웃으로 갔다. 불 맞았다. 죽었다. 얘 죽었어, 얘 죽었어.
둘이야. 음, 나도 자기장 안에 들어가야 돼.
이번에, 이번 애가, 이번 애가 어딨지?
<clears throat>
이번에가 컨테이너 있나 본데?
아하.
이게 구상으로 버텨질 피가 아닌데? 뛴다! 어? 잘못 봤나?
어? 아니,
일 번 핑 뭐 잘못 봤나?
있어.
어디에?
그 일 번 핑에.
경박.
나이스.
유후! 자리가 좋아졌다 갑자기.
그러게. 헤헤헤.
쟤네가 저기 잡으러 가가지고.
서로 싸워갖고.
음.
히히히.
히히. 춤추자.
춤춰줘.
아, 뭐 출까? 음. 아, 음. 제로투, let's go! Nice!
<laughs>
저거 먹고 와야지, 나는.
알았어.
치킨 뭐야, 자판 치킨.
나이스지 뭐야.
나이스.